나야 나, 나야 나. 지루해 죽겠네.
음.
까불지 마. 난 싸울 준비 됐어.
도전을 수락합니다.
이번 챔피언입니다.
좋아. 내가 점프 마스터야.
내가 점프 마스터예요. 부담 갖지 마세요. 숨을 꼭 참아요. 로봇이 아니라면요.
한 팀 내린 뒤 왼쪽.
적 확인.
내 총.
똥이 거지 같아요.
아, 스캔 당했는데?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적에게 사격 개시. 저
아 진짜 씨밤. 인가란데. 안에 뒤에.
적과 교전 중입니다.
붙어줄게.
온다.
적이에요.
아, 씨발.
멍청하네.
너일 줄 알았다니까. 장전 중. 걱정 마. 우리 분대원 배너를 찾았어.
관심 안 주겠지?
그지 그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미 죽어버렸어.
어서 ultimate skill 쓰고 싶군.
유후.
제가 왔어요. 하늘에서 돌아왔죠.
간다. 도박 간다.
사격 중. 장전 중. 적 발견.
아무도 이 중앙 안 먹을라 하쥬?
킬 리더가 바뀌었군.
저 사운드.
<laughs> 제법인데.
나 걸렸다.
어딨냐 씨발. 내 조지러 간다 이
아크스타
핑 찍은데.
개같은 새끼.
테르밋 수류탄 먹어라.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새끼 뒤질라고. 한 새끼 어디 갔어?
적 제압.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저쪽에 뒤에.
안 좋아.
아, 존나.
있어.
저 당했어요.
야!
장전. 적을 제거했어.
확킬 찍어라.
독이 네 아이인 것처럼 말하는데 얘는 공장에서 대량 생산됐다고. 링이 가까워.
여기 보라카파다, 여기.
그러냐?
장전 중.
응, 보라카파. 아, 타놨다, 타놨다.
아, 저 새끼 죽이고 왔나 보네.
45초 남았어. 링이 가깝다.
하지 말봐 일단.
장전 중. 독은 네 아이가 아니야. 그냥 생산 라인에서 나온 드론이지.
간다.
수류탄이다. 조심해요.
링이 멀지 않아. 시간은 30초 남았어.
장전 중.
자꾸 그러면 두고 가버린다, 실바. 몸 조심하라고. 좋아.
하나 컷.
이봐, 공격받고 있어.
나이스.
적을 제거했어.
실드 충전 중이야.
아이씨.
보라갑 한 개 남는다.
아, 그래?
뒤에 시작 보면.
링은 바로 앞이야.
아이.
남은 시간 10초.
너도 있네. 아, 진짜 딜 존나 많이 넣네 씨.
박수고로. 체력 없는 사람.
저요.
여기, 여기 붙어라.
조심해. 링이 축소된다.
갑니다요.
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
고마워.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거 없나?
없어 이제. 들어가는 거밖에 없네.
케어 패키지가 오는 것 같은데 빵빵하게 채워졌겠지?
이나까 그러면.
힘내야지. 다 털어갔네.
카브.
카고봇을 잡았어요.
얘 금고 열쇠 있다.
부활이네.
너 더 묻나?
응, 먹었어.
금고 열쇠 묻나?
있어? 그게?
이거 금고 열쇠 떨어지는 그건데 카고봇인데.
어, 있네. 아, 그래? 내가 먹을게.
가자.
가자, 가자.
금고 열쇠를 챙겼어.
바로 코앞이니까.
이쪽을 조사해보자.
준비하세요. 짚라인 탈 시간이에요.
유후.
야, 보라 까빠 있다.
저기다.
어이, 잘못 눌렀어.
잊어줘.
난 이거 보라 까파지롱.
템을 먹고 분수해야겠다. 틀렸니?
안에 노란 뚝배기에 녹다운 노란 거, 황금 까빠에
내가 금고를 열었어. 와서 결혼 선물 가져가.
아, 내 저거 먹어야겠다.
응탄 있고.
핑 찍어갖고 지금 얘기라.
여기 이보 쉴드다. 레벨 3이야.
야, 밖에 나가갖고 궁 떨구자. 내가 템이 좋으면 템 잘 나오잖아.
그렇지.
나 백팩 1레벨인데? 씨.
이래 백팩 나오겠네 그러면.
자, 생일 선물.
아, 2레 백팩 나왔네. 아이씨.
말했대가 나온다고.
팀들이 반쯤 나가 떨어졌잖아.
어쩔 수 없지요. 옛날 윙맨은 데미지 존나 셌는데 지금은 개 버르지가 돼버렸구만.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접기 전에는 그래도 45딜은 나온 것 같았는데
이게 링 아니야.
40딜도 안 나옴 지금은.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어디로 갈까?
어이, 저기 복제기가 내려오는 것 같은데.
반대로 여기 있자. 괜찮네.
여기 강화 파츠예요. Boosted 장전기예요.
여 대기해도 될 듯?
저 누구 뛴다.
적 발견. 사격한다.
파란 쉴드거든?
이봐, 공격받고 있어.
아이씨.
실드 충전 중.
저쪽에 목표가 있어요.
공격받고 있어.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실드 충전할게.
맞췄어.
파란 쉴드네.
응.
맞췄어.
아, 그 일단 별로 없는데.
나도 에너지 별로 없음.
그것도 없다.
실드를 충전하는 중.
저준기도 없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피닉스 키트 쓴다.
피니스를 써?
이쪽에 여기 얼큰 필요해요.
우씨!
잘 들어. 다른 분대가 온다.
가스 있다.
Grapple 이동.
가스 가스 가스.
개놀랐네. 아, 나 저거 먹어야 돼.
Hello.
나도 갈게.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왕.
얘 얼마나 차나?
30%?
딱 궁 돌아. 이거 어디로 올라가냐, 이거?
아 씨발 새끼.
저쪽에 적이에요. 실드를 충전하는 중.
그 올라오는 사다리 있을걸?
궁 뽑아야 되는데?
라이프라인 패키지를 호출할게. 나 좀 도와줘봐.
궁 왔거든?
유후.
여기 넉다운 쉴드야. 레벨 4야.
난 이미 사지.
쟤만 먹으면 되겠다.
새로운 킬 리더다. 잘 지켜봐.
우리 다 넉다운 3이야, 씨.
가자. 근데 갈 데가 없구만.
다들 링 아니네. 좋아.
아, 저 진짜 작가들 새끼. 자꾸 저격하네. 뒤질라고.
될 수 있나. 여기 위인가 아래인가 사운드 난다.
케어 패키지가 오는 것 같은데 빵빵하게 채워졌겠지?
에너지타.
저 있다. 하나 황금, 하나 보라.
확인.
저기 교전 붙는다, 저기.
저쪽에 목표가 있다.
적에게 공격당하고 있어요.
싸움 났다. 하나 그래.
장전 중.
팀이 있어. 장전 중. 실드 충전 중이야.
아
일로 온나, 일로
필요하면
진짜 씨발 저 새끼.
온나.
쉴드 드론을 보낼게.
여기 회복, 회복.
장전 실드를 충전하는 중.
아 개스트레스 받네 씨발로. 이 언덕에 있는 새끼 존나 오래만 쳐노리네 뒤질라고.
저쪽에 적이 있어요.
<laughs> 포션 없나 본데?
사격 중.
여기 쉴드 셀이야.
명중했어.
실드 충전할게.
뒤졌다 진짜. 저 새끼는 어떻게든 죽이고 만다.
장전 중.
고맙다.
야, 뒤에 밑에, 밑에, 밑에 사운드 난다.
이미 링 아니야.
모르겠다. 나 이 새끼 맞잡는다. 저 같은 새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레이스, 레이스. 체력 없다.
장전 중.
레이스.
오케이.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다고 친구들.
죽었다, 죽었다. 다운, 다운, 다운. 여기 다운.
적 발견.
장전 중.
보라 카파가 얘 보라 넉다운이거든.
제거 했어?
적을 쓰러뜨렸어요.
Yes.
제 고열 빨아먹자.
실드 배터리 말고는 딱히 먹을 거 없는데?
어때? 뭐라도 먹어야지.
바로 머리 위에 있디. 위에 사운드 난다.
판이라도 좀 했다. 올로 올라간다? 아까 우리 그 자리 안 먹을까? 딴 데 먹을까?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있거든.
가고 있다.
적에게 사격 개시.
Shield crack.
장전 중.
오케이, 컷.
끝.
장전 중.
아까 걔랑 한 팀인가 보다.
다들 잘했어. 그게 그 팀 마지막 멤버였어.
하하, 옳지.
쉴드 먹고.
바로 그거야.
큰 거를 네가 몰아.
실드 충전 중.
그럴까?
큰 거를 네가 몰아. 큰 거 줄게. 큰 거 다 몰아.
오케이. 노란 거네. 자.
개 많네.
내 가지고 있는 거 다 뱉은 거다, 작은 거.
마저 먹어. 나 다쳤어.
그래? 오케이. 남는 건 내먹게. 아, 이 아까 전에 그 새끼들 개꼴 받네. 우리 자기장 개안네.
수색, 수색.
일로, 예, 저기 있다, 이게.
적이 열리. 적 발견.
오, 씨발, 바로 코앞에 적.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쉴드 크랙, 한 놈.
장전 중.
여기 공격받고 있어.
짚라인 설치.
치유 드론을 보내겠어.
실드 충전 중이야.
장전 중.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아,
여기 왜 힐이 안 되냐? 힐 꼽았는데?
충전 중.
실드 충전할게.
몰라.
옥테인 왜 힐이 안 되냐?
저 소리 들려? 케어 패키지가 오네.
야, 머리에 저기 있는데
어, 저 있네.
적과 마주쳤다.
나쁜 놈들이.
씨발 잡으러 갈 방법이 없다. 혼자라서.
존버하던가. 저 스킨 뿌렸다. 나 궁 돌았다.
목표와 마주쳤어요.
자, 생일 선물.
궁 떨굴게, 일단.
수리 중.
니 먹어라. 어차피 나 먹을 것도 없다.
시간이 필요해. 황금 갑바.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4야.
여기 중량, 황금, 중량 황금.
권총이야.
갖다 줄까?
레벨 4야.
사격 중.
나 지금 경량이다. 나는.
맞네.
고맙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합류할게, 일단.
여기 공격받고 있어.
아씨.
이리 와서 인사해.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잠시 치료 중이야.
가스, 씨. 가스 때문에 못 가고 있다.
쉴드를 충전하는 중.
한 명 확실이거든.
적을 처치했어.
니 위에서 보는 중.
조심해, 수류탄이다.
링이 가까워.
내 바로 앞에 있거든 여기.
적이 가까이 있어요.
축소까지 1분.
이렇게 확인했다. 컷.
장전 중. 적.
컷, 컷.
헛.
장전 중.
좋아. 한 군데를 다 해치웠어.
이제 네가 킬 리더네.
경탄이네 경탄.
큰 거 먹어야겠다.
내 덕이라고? 링 축소까지 45초 남았어, 친구들.
경탄이 존나 많이 필요한데 나.
나더러 업어달라는 건 아니겠지.
경탄 조금 있다. 적 사운드 나거든?
나 열발 20발밖에 없는데 이제. 에너지 탄도 없고.
이거 힐 줄게.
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
나눠줄게, 일단.
오케이 오케이.
내 반 줬다.
링 축소까지 30초.
나이스.
아슬아슬하게 들어가려고. 실드 충전할게.
수류탄도 많으면 좋긴 한데 수류탄도 없네.
이제 끝물이니까 쉴드 바꿔 먹어야겠다. 비트 쉴드가 낫겠지.
이때 시작 맞지?
차지 버리고 피스키퍼로 바꾸자.
링이 가까이에 있어요. 이제 10초.
일로 들어가자 일로.
난 이 지점을 감시할게요.
올 때 문 닫고 들어오니? 이 끄트머리 들어가도 자기장 아니거든.
지도에서 링이 작아지는 게 보여요.
아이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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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문 닫으라고?
Yes.
피닉스 하나 줄까?
어, 그래? 있어 나쁠 건 없지. 세 군데. 우리 빼고 세 군데.
이리 와서 인사해.
아, 딱 좋다.
벌써 링 안에 있네. 간만에 좀 달려볼래.
나쁘지 않네. 나 위에 좀 보고 올게. 거기 있어리.
우리 다 위에 올라가 있으면 될 것 같아.
어, 여기 올라온다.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나쁘지 않네.
목표 발견. 적에게 사격 개시.
아, 조준기 없어서 못 쏘겠다.
절대 어림없지.
장전 중.
장전 중.
우이. 앉아있을 때만 조금 그러지.
빨리 죽여.
있어요, 친구들.
아, 확킬 저걸 못 찍네, 씨.
보라 내려간다. 보라 까빠네?
이제도 있거든.
저쪽에 목표가 있어요.
나 궁 돈다. 나 궁 10%. 뭐 나올까?
난 이제 에너지 없지롱. 모르지. 이 있으면 노란 것 좀 많이 나올 거고, 템 좋으면.
실드를 충전하는 중.
앞으로 붙는다.
저쪽에 적이에요.
궁 돌았다.
오케이.
생일 선물이야.
에너지 탄약이 떨어졌어요.
에너지 탄약이 없어용.
어디 짚라인 재면한테 깔 데 없나?
벌써 링 안에 있네. 간만에 좀 달려볼랬더니.
샷건 볼트, 뚝배기. 그렇지.
여기 헬멧이야. 레벨 2야.
니 뚝배기 물어.
나 헬멧 2단계다.
짚라인 설치.
니 말고.
고마워.
저 친구.
연 올라갈 수 있음. 예, 나쁘지 않네. 오, 괜찮은데, 자리. 야, 바로 여기 있거든.
저쪽에 적이에요.
꼭대기 옥상.
세 군데이기 때문에 선방은 좀 별로긴 한데.
어,
탄이 나 많이
목표와
옥상에 있습니다.
없어.
마주쳤어요.
나도 많이 없음.
조심해,
수류탄, 수류탄!
알아두라고 일단.
홀인원!
자기장이 쟤들한테 티나 우리한테 티나 두 관계거든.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우리한테 팀이면 씨발 우리가 이겼고 쟤들한테 팀이면 좆됐고 뭐.
저 뒤.
탄도 탄도 많이 없어가지고 우리.
적을 발견했다.
아니 마지막이네 이게.
사격한다.
대가리 내면 조금씩.
일까칠까 쟤들 자기장 줄어들 때 써야 된다. 탄 많이 없으니까.
적들이 아주 가까워. 곧 한판 붙겠어.
옆에도 있나 보네.
적 발견.
45초 남긴 했지만 슬슬 걸어가도 괜찮아.
그 로프는 못 근처 만든다.
어.
니는 고공 움직임 가능하잖아.
난 되지. 니들이 안 된다 이거. 옥테인까지. 아, 옥테인 있으니까.
발사!
겨우 30초 남았어요.
옥테인이 잘해줄 거라는
문제가 생겼다.
가깝고요.
것은 좀 믿음이 안 가서.
장전 중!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작은 거 없으면 말해라.
아, 탄 많이 쓰면 안 되는데.
실드 충전 중.
짤 딜러야 돼 이거.
음.
한두 발 정도.
얘들 깔았거든. 깔 때 탈 때 조져야 된다.
저기에요. 10초. 링은 꽤 가까워요.
뭐 있다고?
에, 짚라인 탈거든. 짚라인 설치. 분명히 자기장 줄어들 때 짚라인 탈 거란 말이야.
아.
아, 탈 때 조져야 된다 저거.
찰 때 싸워도 얼마나 맞겠나?
마지막 링이야, 친구들!
한 팀 또 어딨노?
왼쪽에 있거든. 옥테인 왼쪽.
공격한다.
아, 거기 쏘고 있어라. 못하게 막아야 된다.
내려왔다며.
장전 중.
아, 쉴드 크랙.
잘 들어. 다른 분대가 온다.
나 막탄이다.
문제가 생겼다.
<laughs> 아게라 아게라.
실드 충전 중.
이렇게 쳐다보고 있거든.
오, 분대 하나 잡았다.
우리 멀리
한 군데 저기
나 들켜.
일하는.
가까이에 있다.
안 난다.
공격받고 있어.
왜 이리 쳐맞냐 이거.
장전 중. 실드 충전할게.
여기 실드 배터리야.
하나 쉴드 크랙 있거든 지금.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둘 쉴드 크랙.
여기야. 내 거야.
올라와서 회복해라.
어. 둘 쉴드 크랙인데 나 탄 이제 20발밖에 안 나옴.
실드를 충전하는 중.
나 18발.
수류탄도 없음.
나 샷건 몇 발 있다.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고맙다.
저를 수리하겠어요.
내려가야 되는데 우리.
공격 들어간다.
회복해.
장전 중.
회복했거든.
지금 깎인 것도 회복하지 마. 한 4발 남았다.
경량탄에게
쉴드
5발.
떨어졌어요.
다 씀.
어이, 잠깐만, 나 체력 너무 좋아.
저 쓰러졌어요.
여기 내 앞에.
적과 마주쳤어요.
하나 다운.
아, 맞다. 나 녹다운이었지.
당했어.
오케이, 다 잡았다.
수.
개. 오! 야, 이거야. 탄 없어도 이거야.
아씨. 진짜 이번 판 탄 너무 부족했다. 근데 그만큼 싸움도 많이 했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우.
이게 나야.
아. 딜 진짜 많이 넣었다. 킬은 근데 못함.
<laughs>
1900 넣고 킬 3kill밖에 못함.
이 맛이지.
그렇지.
달달하구만.